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은 가장 느린 뉴스, 보드온 뉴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먼저 팝콘 게임즈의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피드더크라켄 디럭스의 가격 추첨이 완료되었습니다. 문어의 활약으로 칠만 구천구백 원으로 이월 팔일 선주문을 시작합니다. 피드 더 크라켄은 geek weight 이 점대의 마피아 게임으로 삼 파전 마피아 게임입니다. 다섯 명부터 열한 명까지 게임이 가능하며 약 사십오 분에서 구십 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얼리 버드 특가로 쿵쿵쿵 코끼리 해적단이 이만 칠천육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특가로 구매 가능하며 코끼리가 귀여운 push your luck 장르의 게임입니다. 팝콘의 프로젝트 현황입니다. 여관 주인이 맥주를 만들어 파는 배럴 다이스, 수탉, 여우, 달걀, 강아지, 오리 등 여러 동물들로 이루어진 독특한 방식의 기억력 게임인 치킨치킨이 삼월에 입고 예정이며 두들대시는 이십삼 년 상반기에 출시 예정입니다. 신규 프로젝트 오잉크 두 종에 대한 예고도 있었습니다. 그림으로 미루어 보아 덤불속과 인사이더로 추측됩니다. 다음은 코리아 보드게임즈입니다. 위쳐 올드월드가 무사히 입고되어 주소지 변경을 신청받고 있습니다. 이월 칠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까지 주소 변경 신청이 가능합니다. 텀블벅 펀딩 소식입니다. 공포 분위기를 자아내는 일본의 공포 테마의 보드게임 하코온나가 상자아이로 이월 십칠일까지 펀딩 중입니다. 가격은 삼만 칠천사백 원으로 프로모션 카드인 밥상 제공과 이월 일일 기준 두 개의 stretch goal이 달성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추리 게임 다잉메시지 소설가의 마지막 문장 이하 다잉메시지 원에 이어 다잉메시지 투 만화가의 마지막 그림이 펀딩 중에 있습니다. 이월 십사일까지 펀딩 가능하며 이만 오천 원의 펀딩을 받고 있습니다. 다잉메시지 원과 투의 차이점은 기존의 문장으로 주어졌던 힌트가 그림으로 대체된다는 점입니다. 이어서 와디즈 펀딩 소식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텀블벅에서 펀딩에 성공한 추리형 마피아 게임 공포의 조별과제가 업그레이드되어 와디즈에서 펀딩 중에 있습니다. 기존의 공포의 조별과제에서 일러스트가 변경되었고 박스와 카드의 재질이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슈퍼 얼리버드는 이월 일일 기준 수량이 모두 소진되었으며 단품 가격은 배송비를 제외하고 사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아스모디 코리아의 펀딩도 있습니다. 스토리타임 체스로 이월 팔일에 펀딩을 시작합니다. 여덟 편의 이야기와 삼십 개의 미니게임이 포함되어 있는 스토리타임 체스는 슈퍼 얼리버드 삼만 삼천팔백 원, 얼리버드는 삼만 오천팔백 원에 펀딩 예정입니다. 앵콜 중인 플라워 코인은 이월 삼일에 마감되며 이월 구일 열한 시 로만 엠파이어 플레잉 카드 메탈 코인이 오픈됩니다. 다음은 배송 소식입니다. 블러디인의 이 판이 이월 이일로 아마 빠르면 이월 둘째 주에 받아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미드가르드의 챔피언 컴플리트 에디션 펀딩판의 배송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보드피아에서 미드가르드의 챔피언 컴플리트 에디션 한국어판은 텀블벅 펀딩 당시보다 이만 구천 원 올라간 십이만 팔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게임 아카이브에서 파운데이션 오브 롬이 선주문 판매 중입니다. 오십 개 판매를 예측하고 기획한 선주문으로 단독 판매 시 단가가 매우 높다는 공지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종 공모전 소식입니다. 한 장짜리 공개 보드게임 공모전 이천이십삼, 한국보드게임작가협회에서 주최하는 온라인 행사로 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참가작 등록이 가능합니다. 본 공모전은 이름 그대로 한 페이지만을 출력하여 즐길 수 있는 print and play 게임을 만들어야 합니다. 글로벌 게임 잼 메이킹 보드게임, 장소는 전주대가 아닌 서울 송파구에 있는 울퍼 보드카페입니다. 여러 특강과 게임 제작 키트를 제공한다고 하며 참가 신청은 별도의 사이트에서 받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드온 뉴스의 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